드디어 레골라옹이 돌아왔습니다. 그 환경이나 이런 거를 이제 뭐 리테일은 다못 하고 그냥 EMB나 이런 거 이제 환경을 좀 부드럽게 잘 보이게

w e r e a l 백시장ēs m e n l a u g h s e s ž e 2 0이 g e ă n h e s n g s e r h f s a n u k k e f s j ε ί k a b n n k e h e trees r a s t i n s e r o b notions dof, the o p p o t e s e t i n s p a h o a n d too u t y m a d e t h a z o v o k e t r a r h e n y v h i s is h a v e n l m r o n s t r u c i o n of i s l i in l t h e is o b r a r f o w h o n e r f u l studio and so on…에다가 깊이 감성적으로vais i d e n t i f e d 에 i o n o o u d n t s e t h e e e y a t c e t v e n t a l t r i n g впер r e o r d a lot of me w s there, b u e r t i c i t e g r a d i n g 이기엔어 d o m o k n o n 통화신 r o d e r e r 진줄이니 아냐왜 s s 만 생각해. 혹시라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분명히 있어요. 종족종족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제가 오늘 3 시간 반 동안 오늘 아침부터 3 시간 반 동안 정말 정성을 들여서 만든 와 진짜 맨땅에 헤딩해서 만든 역해가 하나 있습니다. do y o 야고맙다 어떤 폰을 쓰면 이 자막이 안 보인다는 얘기지? 나초야 24277번째 고맙다 이었나? 와 여기서 만약에 무, 눈이 되게 많이 와가지고 여기서 산사태나면 이거 어떻게 한대?

예전에 그 EMB에서 약간 좀 발전시킨 EMB입니다. 그것도 수치를 막아 수치가 많아가지고 수치 조정하느라 너무 힘들었어. 와, 아니 홍바라기야 고맙다.

공방장입니다. 이제 시간이 왔나? 자, 이 수많은 이 수많은 뭐 셋째 꼬리 관절 크기의 꼬리 관절 크기 5번도 있고 4번, 3번, 2번, 1번 꼬리 높이 위치, 꼬리 관절만 이렇게 하는데도 도끼 크기부터 시작해서 막 키부터 시작해서 별게 다 있습니다. 새끼 손가락 두께까지. 이거 하나하나 다 손대서 세 시간 반 만에 만든 캐릭터를 데리고 오겠어. 프리셋 1 번. 어? 서, 아 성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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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좋습니다. 1 번에 프리셋 1 번에 어 가까이 돼. 이 아닌데? 잠깐만 프리셋 1번이 아닌데요 이게 내 몇번 몇 했지? 2번 3번 4번? 어디 갔지? 7번 맞네. 아씨, 이아 갑자기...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진짜 사라진 줄 알았잖아. 아, 사라진 줄 알았네. 아, 3시간 동안 작업했는데. 하지만 이거보다 좀 나은 걸 6번에 저장했나? 어, 6번이네. 6번이고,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해야 돼. 이게 완벽한 프리셋이 되려면 원래...이 지금 키가 커져서 그렇습니다. 키가... 키가 커져서 그렇고 조명 좀 바꿔보고... 음... 음... 좋아, 좋아, 좋아... 좋구만... 어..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.. 성형을 한 거기 때문에... 그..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슬롯에. 분명히 나 1번이었던 것 같은데. 아니구나. 2번. 그러네, 맞네. 5번, 6번. 어, 5번 없고. 내가 지금 어디다 기억, 어디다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. 8번. 역시 7번, 8번 둘 중에 하나는. 어... 맞습니다, 7번. 예, 네, 저, 저, 제가 만든 거 맞습니다. 됐고 여기서 키만 어? 프리셋 1번 말고 슬롯 1번이 뭐냐고? 그러네? 잠깐만 슬롯 프리셋 이거 말고 프리셋 뭐지? 오나 이것도 헷갈린다 아! 이거다! 아! 이겁니다 이거 아 이거 아 이게 저게 슬롯이 있고 또 프리셋이 있구나 아 이게 제가 만든겁니다 마지막 3시간 반 동안 아 이게 제가 제가 3시간 반 동안 만든겁니다 3시간 반 동안 완전 개 맨땅에 헤딩해서 만든 아 진짜 엄청 개고생했어 진짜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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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슬 이거 내가 만든 건데 눈 모양 하나 만든데 막 30분씩 걸리고 막 특히 막 입술은 진짜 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눈 색깔하고 이렇게 특히 눈썹 같은 게 프리셋 몇개 없어가지고 정말 정말 개고생을 했습니다. 이거 불러오는 건 내가 또 아까 실험해봤는데 처음이라 일단 확인해볼게 키만 어. 키만 어깨를 조금 줄일까? 어깨를 좀 줄여야겠다. 약간만 일 키하고 어키 키워놨구나 키가 또 기본은 너무 작아서 잘 안보이더라고 그 다음에 화살은 그냥 크게 하겠습니다 화살 작게 하니까 또 이게 그게 좀안 좋더라고 어깨만 보기 있지 어깨 크기만 약간 줄이자 이게 소, 솔직히 한, 한 이정도 줄여줘야 되는데 <laughs> 이거 하나 맞추면 나머지 어깨는 줄이면 안돼 그러면 이거 하나를 줄이잖아? 나머지가 다 작살나 또 맞춰야 돼 아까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어더 이상 하, 하지 않게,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 이제 완료 어, 얼굴이 작아서 어깨가 작아보이는 거지 하, 내가 3시간 반 동안 만든 거라고 홍방 장 드디어 진정한 홍방장 어 i 반장이야 저저 제인데 저 제아 제이가 i로 표시되는구나 j a n g 슬롯 슬롯 1번에 넣겠습니다. 가슴은 이미 이미 커 걱정하지 마. 개튼. What should we do? She's not on the list. Forget the list. s 가슴이 너무 크다고 좋은 거 절대로 아닙니다. 아, 참 여러분들 진짜. 야 그래도 저거 만든다고 아침에 얼마나 아까 그 술로서 있던 거는 어제 만든 거야. 어제 만든 거. 어제 만들다가 실패한 거. 그게 아까 두 개고.

Blessings of the eight divines upon the love of t a l o s Shut up and let's get this. o m r e i n n g r e singing on cinema. Can game could h a t a l m o g My ancestors are smiling at the imperials. Can you say the same? a

오블리비언은 뭐지? 센트리스, 무슨 소리야? 클라우드에 있어! 야 악몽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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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몽 아, 직은 아, 직은안 돼. 갑자기 아, 딱이 자리가 명당이지 아, 안 돼. 아, 이거. 아, 기야 고맙다. 자 빨리 가자. 오늘, 오늘 방송 좀 오래 하겠습니다. 잠깐, 자 가자. 가능... 아, 나손 묶여가지고 저거 파밍 못하는구나. 아니야, 더 이상 빡 쪽은 없어.

To bring us of the end times? We should keep moving. Come here. Let me see if I can get those bindings off. There you go. Take a look around. 아, there should be plenty of gear to choose from. I'm going to see if I can find something for these You better get some gear. 내가 3시간 동안 만든 캐릭이야 여길 바라보라고 아 여길 바라보라고 여길 바라보고 이렇게 카메라 돌릴테야 내가 3시간 동안 만든 캐릭이라고 와 진짜 맨땅에 헤딩했다고 아 약간 턱 쪽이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저번 나중에 좀 수정을 해줄까 어 탄저버서사 고맙다 자 일단 가벼운 부츠 이거 있고 열쇠 검 하나 그다음 누더기를 좀 벗어야겠습니다 이런 거다벗이 버... 정도면 괜찮네 이 정도면 되지 않네 이게 또 너무 이제 그 허, 허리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또그또 그또 이렇게 옆으로 또 너무 크게 켜 버리면 좀 그래 가지고 아칼 가자 등이 병 걸린게 아니라 저게 이제 자세가 저런겁니다 자세를 저렇게 만들어가지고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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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깐 이거 이거 달인이라고?

Take a look around. There should be plenty of gear to choose from. I'm going to see if I can find something for these b o s 뭐한번 죽을 수도 있지. 좋아. 지금부턴절대 죽지 않겠어. 아 근데 어, 이거 이것도 괜찮은데? But a few swings too. Let's keep moving. 근데 여기는 방패가 없어. 일단은 쟤네를 죽이고 난 다음에 아 쌍검 있구나. 그렇지. 쌍검. 나 쌍검 든 여자야. 처음 하시, 하시냐고? 그렇지. 늘 처음 하는 기분이야. 나 쌍검에 들어 버리면 막기 안 되지. 야, 빨리 네가 먼저 가서 선빵 날리고 이왜 이래? 야 뭐해 빨야 그렇지 그렇지. 좋아 좋아. 안 이쁘니까. 자세만 잡아준다. 어떻게 성형이 잘 됐나? 이런데 짱박혀 있어야 돼 이런데. 이게 박스샷 찍는 이딱 이거잖아. 일단 이쁘잖아, 애가. 이쁘면 돼. 아이 또못 주겠어? 이제 방패를 얻을 수가 있겠구만. 방패는 있나? 가죽 방패. 야 이번엔 좀 앵글이 좋았어. 한손 도끼. 도끼는 필요 없어. 헤드보, 갑시다. 초반엔쪼렙이라 쪼레, 가지고, 어 쌍칼이 멋지지. Damn, t h dragon doesn't give up e a 자세도 멋져요. 가만히 있으면, 가만히 있으면 이제 이 가슴을 쓸어올리는 동작을 하는데 이, 이, 이 동작입니다. 이 동작, 이동작이 이제 앞에서 보면 이렇게 약간 야기 때문에. 스테미너 좀 보면서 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우와, 내가 때린 건 데미지 거의 안 들어가잖아. 좋아, 이때 얘는 날려주시고 원래 건방이 좀 좋은데 깔끔하구만. <laughs> 자, 혹시 모르니까 체력 이거 만화는 들고 갈 필요가 없어 최하급은 거의 쓰지도 않는 데다가 어... 체력, 체력, 체력 지구력, 혹시 모르니까 지구력만 마법은 거의 안 쓰니까 최하급 그럼, 또 있나? 어딨어? <목소리> 야, 쌍검 이거 어, 이도리할 만한데? 공속만 정말 빠르면 야, 짜! 공석을 그런 식으로 올리면 안 되지 가족 버리고. 자, 이 방패를 버리고 자이 방패를 들도록하자 드래곤 플리즈 본의 책 필요 없어 락랙 체력만 보통은 쉬울 때는 요 정도? 오케이. 아, 역시 좋아.